안녕하세요. 국산차 1년 보증업체 차인시대입니다. 금일은 2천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신형 쏘렌토 하이브리드 추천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찍고 있는 촬영 날짜는 2025년 4월 29일이고요. 현 시점 저희가 있는 수원 지역에는 265대의 신형 쏘렌토 하이브리드 중고차가 판매 중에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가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차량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신형 쏘렌토 하이브리드 1.6 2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21년 3월에 등록되어 있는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63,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신형 쏘렌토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5년에 10만 제조사 보증 가능하기 때문에 해당 차량 내년 3월 11일까지 보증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하이브리드 전용 부품 같은 경우에는 10년에 20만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판매 금액은 2,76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63,000km 유지하고 있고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뒷도어와 트렁크 lid 단순 교환 총 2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다크 그레이 색상, 진한 회색 색상 들어가 있고요. 네, 실내 새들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앞좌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 역시 사용감 많지 않고요. 뒷좌석 2명이 앉을 수 있는 6인승 모델입니다. 네, 핸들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핸즈프리 기능 들어가 있고요. 63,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다이얼식 기어 노브가 적용되어 있고요. 네, 차로 유지 센서 들어가 있습니다. 앞좌석 양쪽 모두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습니다. 네, walk-in 버튼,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트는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40% 이상 남아 있고요. 휠 개수 많지 않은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두 군데 들어가 있습니다. 21년식 63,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내년 3월 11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2,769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 차량 신형 쏘렌토 하이브리드 1.6 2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22년 1월에 등록되어 있는 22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88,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제조사 보증 1년 이상 남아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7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한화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88,000km 유지하고 있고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또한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블랙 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88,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실내 새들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walk-in 버튼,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네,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트렁크 공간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타이어 트레드 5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개수 거의 없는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22년식에 88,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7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신형 쏘렌토 하이브리드 1.6 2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22년 2월에 등록되어 있는 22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81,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역시 제조사 보증 1년 이상 남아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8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81,000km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네, 실내 새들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81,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하이패스 옵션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엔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40%, 3, 40% 남아 있고요. 휠기스, 약간의 휠기스 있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22년식에 81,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판매 금액은 2,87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다음 차량 신형 쏘렌토 하이브리드 1.6 이륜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입니다. 21년 3월에 등록되어 있는 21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8만 킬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내년 3월 29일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2,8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8만 킬로 유지하고 있고요. 렌트 이력 있습니다. 용도 변경 들어가 있고요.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모든 부분 양호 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화이트 바디 들어가 있고요. <clears throat> 실내 화이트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2명이 앉을 수 있는 6인승 모델입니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 들어가 있고요. 8만 킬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선명도 좋습니다. 하이패스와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파노라마 선루프 추가되어 있고요. 트렁크 역시 깨끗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시트는 폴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50% 이상 남아 있습니다. 또한 휠기스 많지 않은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실내 화이트 베이지 시트 들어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21년식에 8만 킬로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판매 금액은 2,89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차량 신형 쏘렌토 하이브리드 1.6 이륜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22년 4월에 등록되어 있는 22년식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73,000km 유지하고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제조사 보증 1년 이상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또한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하이브리드 전용 부품 같은 경우에는 10년에 20만까지 제조사 보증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판매 금액은 2,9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성능 보시면 신한 보증보험 가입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73,000km 유지하고 있고요. 용도 이력 없는 차량입니다. 또한 단순 교환 없습니다. 뒷도어에 판금 작업 들어가 있지만 교환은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세부 상태 누유 없고요. 누수 없고요. <clears throat> 모든 부분 양호받고 있는 올양호 등급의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 청색 계열 색상 들어가 있습니다. 깨끗하고요. 실내는 새들 브라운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뒷좌석도 깨끗하고요. 핸들엔 smart cruise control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 장착되어 있고요. 73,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앞좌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옵션 장착되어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요. 후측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시스템 모두 정상적으로 작동되고 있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40%, 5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기스 많지 않은 양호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네, 해당 차량 단순 교환 없는 판금 작업만 들어간 무사고 차량입니다. 22년식 73,000km 주행거리 유지하고 있고요. 노블레스 등급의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2,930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이것으로 2천만원대에 구매할 수 있는 신형 쏘렌토 하이브리드 추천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점 아래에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하실 때 할부 구매 가능하시고요. 운행하시던 차량 있으시다 대차 구매 가능하십니다. 또한 지방에 거주하여 방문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 탁송거래 진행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저희 차인시대는 더 많은 차량들, 가성비 좋은 차량들 위주로 해서 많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